자, 그러면 도대체 nextjs가 뭐냐? nextjs가 뭐냐면 어, 자, 어, 아 그죠. nextjs가 아니라 nextjs를 해볼 거예요. 노드 제이에스랑 순간 헷갈리는데, 자, nextjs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nextjs를 설치를 해야지만 어 이제 뭐 설치가 됐다라는 건데, 요거 클릭해 볼게요. 요거. 자, 그러면 요런 식으로 nextjs는 그냥 쉽게 말해서 요런 것들을 모아둔 거예요. 집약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React를 쓰면 안 되는 게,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냥 일반적인 React를 쓰시면 안 됩니다. 음. 그러니까 왜냐면 React를 쓰게 되면 검색 엔진에 검색이 잘 안 되는 그냥 이것저것 잡, 버그, 잡버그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사실 React 사용자가 굉장히 많은데 개발을 React만으로 하다 보니까 뭐예요? 이것저것들이 다 필요한 거예요. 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모아둔 사이트, 세팅한 어, 사이트가 바로 nextjs예요. 그래서 nextjs를 하지 않으면, 설치를 하지 않으면 말 그대로 React를 할 수가 없어요. 거의. 어, 뭐 거의는 아닌데 어, 그 정도로 nextjs가 굉장히 파급력이 강하다. 실제로 개발하는 사람들은 nextjs를 무조건 쓰고 있고요. 음. 자, 그러면 이게 여기 Vue Showcase라고 있는데 이게 지금 nextjs로 만들어져 있는 사이트거든요. 그럼 대표적인 사이트가 뭐뭐인지 한번 볼까요? 자, 요거 들, 들어가면 트위치. 자, 트위치도 참고로 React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트위치, 트위치도 어, React로 만들어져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어, 디즈니, 어, 디즈니, 그죠? 우리가 아는 디즈니도 어, React로 만들어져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유명한 사이트가 뭐가 있을까요? 뭐 저번에 찾아보니까 틱톡도 있더라고요. 틱톡. 어, 여기 있네요. 틱톡. 음. 틱톡도 React로 만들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그래서 어, 굉장히 유명한 사이트들이 요 뭐 정확하게 말하자면 React로 만들어져 있는 게 아니라 어, nextjs로 만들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nextjs를 우리가 사용하는 거고 어, nextjs를 이용해서 어, React 개발 환경을 구축을 해볼 겁니다. 네.